안녕하세요. 저희 2편으로 찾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호주의 골프장의 특성은 어떤지, 호주 골프 패키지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의 면적이 전 세계에서 6번째로 크다고 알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에 비해서 한 70배 정도 이상 넓은 국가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호주 어느 지역에서 라운딩을 즐기게 되는 걸까요?
호주의 저희 패키지 상품은 애들레이드를 제외한 멜버른, 시드니, 퍼스, 골드코스트, 그리고 저희가 가장 주력하고 있는 타즈마니아까지 전 지역에 있어서 저희가 상품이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지역별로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지역별로 만약에 차이점을 여쭤보시면 호주에서 가장 큰 도시인 시드니는 세계 미항의 도시로 손꼽히는데요. 자연 경관이 멋있고 또한 클래식한 분위기의 건물과 넓은 공원을 가진 문화도시인 멜버른, 이 두 지역에는 100년 이상 된 오랜 역사를 가진 명문 골프 코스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와, 그렇구나. 100년이나요?
네.
와.
그래서 인위적으로 산을 깎아 급하게 만든 골프장이 아닌 그린 땅 지반도 단단하고 100년이 지난 코스, 100년이 지난 코스의 잔디에서 내추럴한 라운드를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라운드의 즐거움, 그리고 그러한 도시를 또 즐길 수 있는 즐거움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맞아요. 시드니는 뭔가 골프뿐만 아니라 오페라 하우스, 이런 하버브릿지 이런 유명한 관광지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하버브릿지하고 오페라하우스는 뭐 관광 명소죠.
그렇구나. 그래서 저는 시드니 골프도 궁금한데 저는 멜버른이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그 세계적인 대회가 꾸준히 개최되는 곳이라고 들었는데 그러면 그 샌드벨트 벙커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 그 깊은 벙커라고 들었는데 그 호주에서 그 멜버른 코스에만 그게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것도 맞나요?
멜버른에 있는 명문 코스들 중에 샌드벨트 벙커를 가지고 있는 코스들이 있는데 이 벙커들이 상당히 지반이 푹신푹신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잘 벙커샷이 빠져나올 수도 있지만 깊기 때문에 사실은 아마추어들한테는 조금 부담이 많이 될 수 있는 벙커라고 할 수도 있죠.
오. 아, 오. 저는 벙커 빠지면 못 나오겠네요. <laughs> 그래서 저는 호주에서 딱 한 군데만 이렇게 가야 된다 하면은 저는 가고 싶은 곳이 멜버른이었거든요. 근데 이 그린 스케치북 패키지에서도 이 멜버른 패키지 종류가 유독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게 사람들이 다 생각하는 게 저랑 비슷한 생각이실까요?
제일 큰 이유는 저희가 이제 멜버른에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아, 그렇구나.
<laughs> 네, 맞습니다. 하지만 멜버른의 골프 코스들은 PGA급 코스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골드코스트에서도 공을 많이 쳐봤는데요.
음.
골드코스트의 골프장에 비해서 저는 멜버른 코스들이 좀 더 다이나믹하고 재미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오,
특히나 멜버른 골프장들의 특색인 태평양 해안가 절벽에서 티샷을 했을 때 제 자신 스스로가 정말 PGA 프로 같은 영웅적인 플레이어가 된 것 같은 쾌감을 전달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사실은 제일 저는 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패키지 중에 멜버른 오션 골프라는 패키지가 있는데 상당히 이제 저렴한 가격에 저희가 준비해 놓았습니다.
어, 와,
그렇기 때문에 골프도 마음껏 즐기시고 그 다음에 태평양에서 시원한 바람과 함께 리프레시를 할 수가 있고, 또한 그 오션 골프의 장점은 호주에서 가장 멋진 해안도로인 그레이트 오션 로드 투어, 그리고 와이너리, 맥주 증류소 등의 그런 관광 명소들이 또 가까이 자리 잡고 있어서 이동거리가 좀 더 편리하기 때문에 또 장점이 있고요.
어, 오,
또 한국에서 최근에 유행하는 싱글 몰트 위스키 브루어리가 가까이 있어서 또 그러한 싱글 몰트 체험도 또 상하님도 할 수 있고 일반 투어객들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호주 문화를, 로컬 문화를 즐기실 수 있다는 것이 아마 모닝턴 골프 투어의 장점일까 싶습니다.
어, 그렇구나. 와, 말 들으니까 이 태평양 해안가에서 티샷을 친다고 상상하니까 <gasps> 너무 멋있어요.
해야 하다가 갑자기 저기 또 오비 나서 밑에 내려가 칠 수도 있습니다.
아, 아, 그렇죠.
<laughs> 너무 신나시면 안 됩니다.
저는 분명히 바닥으로 갈 거예요.
<laughs> 너무 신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쵸. 그 바닷바람과 함께하는 제가 그 영상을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아, 그거 보니까 저도 시원한 곳에서 그 맥주도 마실 수 있다고요. 싱글 몰트 위스키. 와, 저 술은 못 먹지만 그래서 저도 한 잔 이렇게 하면서 <laughs> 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맞습니다. 호주 골프를 찾는 분들 중에서 해안가 코스를 즐기시는 분들의 이유가 이러한 관광 명소들까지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많은 인기가 있는 것으로 저는 판단이 됩니다.
어. 그쵸. 근데 이게 바람이 이렇게 심하면 공이 계속 날아가서 오비가 날까 무서운데 그 바람은 괜찮은가요?
바람 때문에 잘 될 수 있는 경우도 있죠.
어, 그렇구나.
그래서 신지애 프로님 같으신 경우 우승하는 날 마지막 final round에 그 기자가 우승 후에 첫 질문이 이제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상당히 해피했느냐라는 질문을 했죠. 그래서 그러한 마음가짐이 그 바람보다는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바람이 나한테 공을 잘 칠 수 있는, 뒷바람 좋아하시죠?
와, 그렇구나. 아, 네.
네, 뒷바람처럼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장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좋은 점이고요. 그리고 또 호주는 페어웨이 자체가 땅땅하기 때문에 공을 올려치셔서 탄도를 높이 하시는 것보다 좀 더 탄도를 낮게 드라이버로 세팅하셔서 한 9.5도 정도 드라이버로 낮춰주시면 아마도 거리가 20, 30m 정도 더 비거리가 나올 수 있는 이러한 팁도 제가 상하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구나. 음. 아, 와. 와, 이렇게 호주에서 골프 어떻게 쳐야 되는지 이 팁을 알려주시니까 저 지금 머릿속으로 되게 그려지고, 그리고 그 정리정돈이 잘 돼 있는 그 잔디? 그 바닷가 코스가 뭐 이렇게 한국에서는 그런 스코어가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곳에서 공을 얼마나 칠지도 좀 궁금하고, 한국에서 호주에서 이렇게 스코어 차이가 좀 있을까요?
스코어는 상하님도 오시면 거의 비슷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요.
음.
82타.
아, 네.
<laughs> 호주 골프 코스는 페어웨이가 상당히 넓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리고 한국이나 동남아시아 골프처럼 OBT나 해저드 티가 없기 때문에 로스트 볼 처리하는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옆홀 가셔서 다시 세컨 샷을 구사하셔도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아마 타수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 싶은데, 그 반면에 또 전장 길이가 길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 또 좀 더 부담스러운 부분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스코어는 거의 비슷하게 나오실 것 같습니다.
오. 오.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그 옆홀에서 치는 게 그게 되게 신기한데, 그럼 페어웨이가 넓다고 해가지고 공을 안 잃어버릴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오션 골프에서 태평양 바닷가를 바라보는 티샷을 하셨을 때 만약에 슬라이스가 나시면 바닷가 모래사장 가셔서 세컨 샷을 하시기 때문에 공은 안 잊어버리셨죠.
음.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쯤 돼서 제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그럼 그린 스케치북에서 패키지를 하나하나씩 저 궁금해서 들어보고 싶습니다. 한번 소개해 주시죠.
저희 그린 스케치북의 패키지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호주 최대 도시인 시드니, 그리고 샌드벨트 골프장이 많이 있는 멜버른도 있는데요. 처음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시드니 오션 골프 패키지입니다.
오션.
정말 럭셔리한 투어를 경험할 수 있는데요. 호텔은 노보텔 브라이턴 비치 호텔에서 숙박을 하시게 되고요.
음.
제가 전편에서도 자랑드린 NSW 코스를 바로 첫날 경험하시게 됩니다. 그러한 이후에 더 레이크, 그 다음에 세인트 미첼스, 더 코스트 등의 총 5번의 각기 다른 골프장에서 라운드를 즐기게 되시는데요. 마지막 날 저희 그린 스케치북이 주최하는 미니 대회도 여러분들이 참여할 수가 있고요.
어.
또한 맨리비치, 오페라 하우스, 로얄 보타닉 가든 혹은 하버브리지 등을 관광 명소도 둘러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사실은 호주의 매력이기 때문에 꼭 경험하셔야 되는 패키지라고 저는 안내해드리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와, 그렇구나. 그러면 저도 캐디 없이 이런 명문 코스에서 골프를 쳐볼 수 있는 기회도 있고, 거기다 오페라 하우스. 와, 이게 상상만 해도 저 지금 벌써 놀러 가고 싶은데, 그러면 그 시드니 여행만 가도 좋은 건데 이게 골프까지 치고 일석이조 이거 3조까지 되는 건데 그 아까 말씀해주신 그 미니 대회는 어떤 거예요?
미니 대회는 저희가 이제 먼 호주까지 한 8,700km가 좀 넘는 먼 거리까지 오신 이 저희 고객님들을 위해서 특별하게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특별한 경험의 추억으로 남기실 수 있게끔 저희가 각 대회마다 특별한 선물을 저희가 준비해서 1등 하신 분한테 저희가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음. 오. 오. 그렇구나. 1등도 못할 거면서 저 지금 괜히 승부욕 올라가지고 저 지금 도전해보고 싶은데.
참가상도 있습니다.
어, 그래요?
<laughs>
<laughs> 저 혹시 그럼 초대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고 상아님도 호주에서 태평양 바다를 바라보시면서 티샷을 치는 것까지는 좋은데, 아무튼 곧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네. 아, 저한테는 그러면은 어떤 패키지가 어울릴까요?
오, 상아님 아까 핸디캡이 한 80타 중반 치신다고 그랬으면은 <laughs> 멜버른의 다양한 패키지가 또 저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멜버른의 패키지에는 오션 골프, 찐 골프, 모닝턴 골프, 럭셔리 골프 등 가격대도 다양한 패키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처음으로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3년이 안 되신 골프의 진심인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멜버른 찐 골프입니다. 멜버른의 유럽스러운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가장 호주다운 곳에서 라운딩을 즐길 수가 있고요. 호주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인 멜버른에서 맛집, 그리고 멋진 카페들, 패션, 문화, 예술 등 볼거리들까지 즐길 수 있는 천혜 자연 경관에서 골프도 치고 공을 제일 많이 칠 수 있는 골프만 치고 싶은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프로그램입니다. 패키지 중에서 가격대가 제일 저렴합니다. 이 패키지에는 블랙볼 골프 코스와 토크모, 야라왕가, 코브람 골프장 등에서 라운드를 할 수가 있는데요. 야외 골프 연습장에서 호주 PGA 프로님께 벙커 레슨 혹은 그린 주변에서의 샷 레슨을, 숏 게임 레슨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근교에 있는 로컬 와이너리 투어까지 마무리한 후 마지막 날 멜버른 시티로 입성을 하셔서 멜번 시티의 자유여행까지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너무 좋다.
두 번째로는 전편에서도 저희가 가장 추천드렸던 멜번 오션 골프입니다.
와.
서부 해안을 끼고 있는 해안가 마을과 호주 어촌 바다 경관에서 티샷을 할 수 있는 골프 코스들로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RSV 토키 코스와 Curlewis, 그 다음에 바운헤드, Lonsdale Links, 13th Beach 이런 명문 골프장들이 포함된 패키지입니다. 또한 이쪽 해안가에서는 저희 호주에서 정말 빼먹을 수 없는 관광 명소인 그레이트 오션 로드 투어가 사실은 상당히 가깝기 때문에 차량으로 이동하셔서 이 명문 투어까지 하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또한 마지막 날 똑같이 찐골프와 동일하게 마지막 날은 멜번 시티로 이동하셔서 멜번 시티에 있는 모든 문화를 다양하게 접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션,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요.
아, 오션. 한번 오시죠, 오션요.
<laughs> 네.
자, 다음은 세 번째는 멜버른 모닝턴 골프입니다.
어,
사실 로얄 멜버른 코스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멜버른에서 가장 골프 투어들을 많이 지금까지 가시고 있는 지역인데요. 그 이유는 온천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자연에서 만들어진 천연 온천수를 즐길 수 있으며 라운드 후에 그 온천수에서 피로 회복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사실은 한국에서는 라운드 한 이후에 이제 사우나도 하고 샤워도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호주에서는 흔하지가 않는데 이쪽 모닝턴 골프에서는 라운드 이후에 온천을 즐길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어떻게 보면은 피로가 회복이 빨리 돼서 다음날 또 좋은 스코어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오. 저 아까 오션 취소하고 여기 온천이 제일 좋네요.
점점점 코스가 바뀌고 있습니다. <laughs> 이 코스에는 포함된 코스에는 크랜번, 그리고 더 듀운스, 무나링스, 더 내셔널, 이글 이치 이러한 명문 코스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제일 명문인 더 내셔널 코스는 멜번 내에서도 정말 좋은 코스로 손꼽히는 코스입니다.
음.
네, 그래서 한번 꼭 오시면 상아님은 더 내셔널 코스를 잊어먹지 말고 경험하셔야 됩니다.
오. 오. 네.
이름도 좀 멋지지 않아요? 더 내셔널?
네, 멋져요.
네. <laughs>
내셔널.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강력하게 추천을 하지만 가격대가 조금 높은 멜번 럭셔리 골프입니다.
어, 오, 럭셔리.
네, 럭셔리도 다 좋아하시는데요. 단 한 번의 해외 골프 여행을 가시는 거기 때문에 또 먼 장시간 비행을 하고 오시는 거기 때문에 정말 고민하셔서 럭셔리 골프도 한번 진행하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음.
이 럭셔리 골프에는 세계 100대 코스 여러 곳에서 라운딩을 할 수 있는 패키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그래서 미국과 유럽 간 남자 대항전인 프레지던트 컵스를 세 번째 개최하는 로얄 멜번 코스가 포함이고요.
음.
좀 전에 말씀드렸던 더 내셔널 골프 클럽이 포함이 되어 있고 야라왕가 골프 코스 그리고 RSEB 캡싱크 골프 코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멜버른의 최고의 컨트리 클럽 다양한 코스에서 라운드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멜버른에 오시면 제일 느끼셔야 되는 샌드벨트의 예리한 수직 벙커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생각하시기에 못 나오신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어.
잔디처럼 더 폭신폭신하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아마 탈출이 한국 벙커보다는 훨씬 더 쉬우실 거예요, 상아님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린 말씀을
그쵸.
아, 이게 패키지 듣다 보니까 아까 찐 골프가 제일 좋아 보였는데, 아, 오션도 아니에요. 또 온천 들었는데 지금 보니까 럭셔리가 완전 제일 좋은 패키지인데, 아, 저 기회만 된다면 저 럭셔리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요.
언제든지 오십시오. 그러면 럭셔리 하시게 되면은 만약에 상아님은 한 90타 정도만 치시면 거의 프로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90타. 오, 아, 코스가 어렵구나.
네, 어렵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정말 골프만 치고 싶다, 하루 왼종일 골프만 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찐골프 패키지가 완전 딱이겠고, 아까 그 바다를 보면서 좀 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오션 골프, 그리고 약간 여유롭다 이런 거를 좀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모닝턴 패키지, 그리고 제가 아까 제일 즐기고 싶었던 그 고급스러운 와이너리 투어, 그 럭셔리 패키지, 저는 무조건 럭셔리 패키지 한번 즐겨보고 싶습니다.
역시 럭셔리 하십니다, 상아님께서는. 그러시면은 이 럭셔리 상품에서도 저희가 멜버른 코스만 진행하는 것도 있지만 시드니와 멜버른을 같이 투어하는 그러한 1790만 원짜리 럭셔리 투어도 상아님 일생에서 한 번쯤 경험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멜버른에서만 진행되는 럭셔리 프로그램이 아니라 시드니 골프 코스도 같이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복합적인 패키지도 저희가 flexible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와, 가격이 진짜 럭셔리하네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어우, 깜짝 놀랐네요.
<laughs>
<laughs> 그러면 그 멤버 구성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 한국에서는 그 4명을 항상 맞춰야 되잖아요.
저희 프로그램은 꼭 굳이 4명을 맞추지 않으셔도 되고요.
음,
저희가 가장 추천하는 것은 3 혹은 6 혹은 9입니다.
오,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매니저님들이 이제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라이도 봐주시고 이제 공도 봐주시는데 사실은 호주는 본인이 다 해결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각 1조가 한 3명 정도로 라운드를 하시는 것을 저는 가장 추천드리는데요.
그쵸. 맞아요. 아, 그렇구나.
이 2명 이상이시면 큰 문제가 없고 지인들과 혹은 친구들과 같이 편안하게 편안한 마음으로 자유스럽게 라운드를 하시는 게 아마 제일 즐겁고 저희가 고객님들에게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어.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게 가족이나 연인끼리 가도 되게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부모님 골프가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이제 연인끼리 오시거나 부부끼리 오시는 골프들도 많이 있습니다.
와.
그래서 실질적으로 한국이나 동남아에 비해서 상당히 편안하게 그냥 자연에서 공원에서 걸었다 같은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음. 그렇구나. 그러면은 그 일정은 대략 어느 정도 될까요?
인천에서 출발하셨을 때 기준으로 거의 8박 10일 정도 일정을 진행을 하시거나 9박 10일 정도 진행을 하시면 정말 평생 잊지 못할 골프 여행의 추억을 간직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어. 와, 그렇구나. 그러면은 그 기본적인 패키지에는 간단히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패키지에는 처음부터 다 있습니다. 이제 항공권 예약서부터 그 다음에 랜딩에서 송영차량으로 이동하는 거, 그 다음에 현장에서 이제 숙박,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연습장에서 레슨, 그리고 카트 이런 부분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오, 네.
다만 한국과 조금은 어색할 수 있는 캐디님이 없으신데, 사실은 로얄 멜번 코스는 캐디님이 없으시면은 일반인들, 특히나 해외 투어인들은 라운드가 불가능합니다.
오.
그렇기 때문에 로얄 멜버른 코스를 라운드 하실 때는 호주 현지의 프로 캐디가 직접 2인당 한 분씩 같이 동반 라운드를 하기 때문에 그런 모든 골프 룰에 대해서 호주 프로한테 직접적으로 설명을 듣는 그런 좋은 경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이렇게 완벽한 명문 코스에서 라운드를 하시고 사실은 또 쉬시는 공간도 중요하잖아요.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편안한 호텔과 리조트 그리고 전 일정의 조식이 포함이기 때문에 상당히 골프 치시는 분들에게는 좀 편안한 이제 숙소가 제공이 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 그쵸.
그리고 또한 이제 저희가 출발하기 전에 여행자 보험도 다 가입을 시켜서요, 안전하게 마음 놓고 여행을 오시는 것도 가능하십니다.
오. 어. 와, 그렇구나. 항공, 호텔, 골프장 이거 한 번에 다 예약되니까 너무 좋은데요? 아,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저는 그 멜버른, 시드니 다 좋아 보이는데, 아, 이거 골라서 한 지역에서만 골프를 해야 되나요?
꼭 그렇지는 않으세요. 한 지역에서만 라운딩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멜버른과 시드니가 같이 복합적으로 상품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가능하시고요.
음,
특히나 멜버른과 타즈마니아 이 두 지역에서 라운딩을 즐기시고 싶으시다 하시는 것도 가능은 하십니다.
네. 어, 그렇구나.
이 타즈마니아 같은 투어의 장점은 사실은 무서울 수는 있지만 멜버른 지역에서 경비행기를 통해서 이동하기 때문에 조금 어떻게 보시면 럭셔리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네. 오, 경비행기요.
그래서 이러한 타즈마니아 골프 투어 관련돼서는 한번 다음 영상에서 저희가 자세하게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오. 아. 와, 저 지금 얘기 들으니까 그 럭셔리 경비행기가 지금 너무 궁금한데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그린 스케치북만이 선보일 수 있는 그 럭셔리한 고급 패키지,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